세상 편한 스마트 청소기 앱으로 관리하는 스마트한 청소의 세계. AI의 강력한 혁신으로 청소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바쁜 현대인들에게 필수적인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원하신다면 로보락 로봇청소기 Qrevo EdgeC가 바로 그 솔루션입니다. 최대 180분 동안 연속 사용 가능하며 원격 제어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거리에 구애받지 않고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동 충전 기능과 최첨단 LDS 센서를 통해 물리적 개입 없이도 보다 세밀하고 완벽한 청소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Qrevo EdgeC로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해보세요. 15,000 파스칼의 파워, 로봇 청소기의 혁명. 반려동물 털이나 다양한 바닥재 청소가 번거로워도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변화무쌍한 라이프스타일 속에서 청소의 귀찮음을 덜어줄 지능형 로봇 청소기를 만나보세요. 강력한 15,000 파스칼 흡입력과 습식, 건식 청소 기능으로 반려동물 털 문제는 물론 다양한 바닥도 찰떡같이 해결합니다. 자동 배출 스테이션 덕분에 유지보수는 최소, 앱과 리모컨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바로 이 강력한 솔루션입니다. 지능형 로봇 청소기로 일상의 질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청소의 패러다임, 프리티케어입니다. 집안일이 여전히 번거로우신가요? 먼지산과 무거운 청소기는 이제 그만 내려놓으세요. 프리티케어 물걸레 로봇 청소기 L1 프로는 최첨단 LDS 센서로 집안 구석구석을 디테일하게 탐색하며 자동 먼지통 비움 기능으로 청소의 스트레스를 줄여드립니다. H14 고효율 필터로 알레르기 유발 물질까지 잡아내며 건강한 환경을 마련해드립니다. 프리티케어와 함께 청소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